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만년 동안입니다. 오늘 드디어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 정기점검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이제 유월 이십사일에 어떤 것이 업데이트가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이천이십일 간담회 감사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이벤트 기간 동안 오 분 누적 접속 시 루리엘 감사의 펫 선택 큐브를 지급합니다. 이제 선택 큐브는 아마 그냥 나와봐야 어떤 펫들이 있는지 나와봐야 알겠지만 꽤 쓸만한 펫들로 많이 주겠죠? 그리고 이제 그 펫이 아마 영구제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물건 줍기 오라가 활성화된 상태로 지급을 한다고 하니 네, 영구제로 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아마 영구제로 줄 거예요, 웬만하면. 그리고 이제 여름맞이 화끈한 점핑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칠월 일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진행이 되네요. 이 여름맞이 화끈 점핑 이벤트랑 간담회 감사 이벤트랑 동시에 끝나네요. 일 회차, 이 회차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지금 날짜 살짝 보면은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일 일, 일주일 일주일 해서 총 이 주일 동안 캐릭터 두 개를 공짜로 만렙까지 시켜줄, 시킬, 만렙 시킬 수 있는 네, 이벤트네요. 여기 보시면 뭐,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나오거든요. 천원 돌파는 뭐 주고, 그 다음에 삼 차 선지권 초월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이 차까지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바니밀 액세서리 풀세트, 뭐 면류관, 악몽의 안대, 아기들 파편 이런 거, 그리고 레벨업, 지원 L 공명의 포션. 아마 L 공명의 포션은 이제 그 레벨업에서 쓰이는 게 아니라 공명도 레벨업에서 쓰이는 것 같아요. 전투력, 점핑 지원, 특별 액세서리 큐브, 그리고 페넥. 페넥은 뭐냐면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자면 엘소드 페넥 이겁니다. 이거 점핑으로 가장 흔하게 주는 펫이에요, 이거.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기술 반지 주고, 상투스 세라핌. 개인적으로 상투스 세라핌 주는 거 솔직히 이해 안 됩니다. 왜냐면 상투스 세라핌요, 예쁘긴 예쁘거든요. 예뻐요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상투스 세라핌이 예쁘긴 예쁜데 성능이 진짜 별로예요. 개인적으로 왜 주는지 이해는 잘 안됩니다. 뭐 오천 캐시 이벤트는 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 소다베어 이렇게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노아 한발 아바타 광신도 의복이 추가되고 커스텀, 아, 커스텀 새롭게 추가가 됩니다. 밑에 거도 뭐 그냥 단순히 어, 수정 개선사항인데 수정 개선사항이 좀 그게 많더라고요. 이번에 옷 모델링이 좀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여요. 나중에 자세하게 본인의 직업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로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담회 감사 이벤트로 공짜 펫 뿌리고요. 그 다음 이제 점핑 이벤트로 두 캐릭터 키울 수 있게 해주고요. 이제 이 다음 업데이트가 운영진들이 간담회에서 예고했던 대, 어떻게 보면 대형 업데이트죠. 여름 업데이트. 대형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들은 약간 좀 그 대형 업데이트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 주는 아마 뭐 업데이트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저는 그러면 칠월 팔일 업데이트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아, 참고로 점핑 이벤트 때 뉴비이신 분들은요, 셀레스티 그 노아 이라인 같은 거 키워두시면 좋아요. 왜냐면 걔가 되게 잘 잡거든요, 몬스터를. 시너지도 좋고. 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저는 칠월 팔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